자, 그래서 면이 틀어졌을 때 봐봐. 우리가 다양한 정사각형을 그렸었어. 이런 형태도 한번 그렸었고, 맞지? 이런 형태도 그렸었고, X축, Y축, Z축. 그럼 윗변이, 윗모양이 정사각형, 최대한 정사각형 형태를 갖고 가보고, 정사각형, 아, 정사각형이 아니라, 정사각형이지. 그 다음에 정육면체가 아니라 긴 형태를 우리가 갖고 가보면, 직사각형에 가깝게 이렇게 갖고 가보면, 결국은 이 점으로 만나야 되고, 이쪽 점으로 만나야 되고, 그렇게 보면 이게 봐봐. 잘못 그어지면 봐봐. 면이 이렇게 되면 밑변이 이렇게 그렸을 때 이거 완전 잘못 그린 거지. 뭐가 잘못됐다? 어, 이게 아마 더 벌어졌다는 얘기야. 조금만 벌어져도 이런 현상이 발생된다는 얘기지. 이렇게. 그러면 얘가 이제 이까지 왔으니까 이렇게 모이는 형태가 만들어지겠지. 이렇게. 한 변으로 모아져야 되겠지. 이것도 조금만 차이 나도 이쪽은 많이 벌어져. 어, 그러면 얘도 당연히 이 부분도 X를 쳤을 때 중심이 나오고, 이 부분도 X를 쳤을 때 중심이 나오고, 요 중심도 요 투시로 같이 가겠지 당연히. 그랬을 때 이게 진짜 중요하고 어려워지는 이유가 뭐냐면, 원기둥이라는 게 요걸 중심으로 봤을 때 요게 축이잖아. 원기둥의 축이잖아. 그래가지고 이걸 사 점으로 찍어 보자고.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보자고. 그 들어가면 결국은 얘는 어떻게 돌아야 되냐면 이렇게 돌, 돌게 돼 있단 말이야. 이렇게 봐봐. 이렇게 돌게 돼 있지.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돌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돌게 돼 있다고. 이렇게. 물론 밑부분이 이래 더 돌지. 그랬을 때 이게 정사, 이게 정타원이, 정타원에서 만들어지는 정원이 맞냐라고 보면 이게 살짝 안 맞아. 어, 선생님, 왜 이게 안 맞는데요? 사 점 찍어가지고 들어갔는데 왜 이게 안 맞아요? 팔 점까지 해도 쌤 왜 안 맞을까요? 라는 게 이제, 어, 질문을 해줘야 돼. 이게 그러면 어, 맞는지. 이거는 쉬운 거였어. 봐봐. 이래 된 상태에서 우리가 이 점 라인에서 오는 이거는 크게 어렵지 않아. 왜냐하면 너무 모아져도 안 될 거고, 얘가 이렇게 가지고 이 소실점에서 이렇게 가졌을 때 이게 길어지면 안 된다 그랬지? 그러면 좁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거를 다시 좀 조절해 가지고 이것도 조금 더 길게 오는 상태로 가다 보면 이게 더 내려오는 차, 부분을 찾아낼 수가 있어. 이렇게 한마디로 이게 이거보다 길다는 얘기지. 이렇게 그랬을 때 맞지? 길지? 길잖아. 길잖아. 맞지? 어. 이거는 중심을 X 찾았을 때 중심 나오고 X 중심 찾았을 때 얘는 X 나오니까 얘는 이렇게 돌려주고 얘가 이렇게 돌려주면 이거는 중심이 딱 구십 도가 나와. 누구랑? 이 타원이 돌아가는 양변에 튀어나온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축이 구십 도가 딱 맞아 들어가. 이게, 이게 구십 도란 말이야. 이게. 근데 이렇게 그려놓고 나니까 봐봐. 이거는 이쪽이, 이쪽 모서리가 제일 길잖아. 이 모서리가 지금 길지? 이 모서리와 이 중심축이 이게 구십 도가 돼야 되는데 구십 도가 안 되잖아. 이러면 실질적으로 진짜 원, 어, 원기둥이 삐뚤어진 거야. 한마디로 왜 삐뚤어졌냐 보면 이게 위에가 이게 정사각형이 아니었어. 한마디로 뭐냐면 우리가 이 원기둥을 그릴 때는 이 축과 이 축과 이 축은 무조건 구십 도여야 돼. 어디서, 어디서 보든 구십 도여야 돼. 어디서 보든 이 각은 구십 도여야 돼. 이 각이. 이 각이 구십 도여야 돼. 이 각이 이렇게. 안 그렇게 그리면, 그렇게 그리지 않으면 틀린 거야. 그러면 이걸 어떻게 수정해야 되냐의 문제가 발생되는 거야. 일단은 틀었을 때 보자고. 틀었을 때, 자, 요렇게, 요렇게 본다. 자, 가고, 삼 점 투시로 원기둥부터 한번 그려보자고. 이렇게. 내 얼굴이, 얼굴이 나오나? 얼굴, 못생긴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. 자, 이게 삼 점 투시지? 그랬을 때, 자, X를 잡았다. X를 잡았다. 여기로, 요변으로 볼까? 그러면 요 부분이 이제, 어, 요래 치고, 요래 치니까, 어, 요거는 어느 정도 요 중심 부분과 요 튀어나오는 요 부분이 어떻게 구십 도가 얼추 만들어지네? 맞지? 그랬을 때, 돌았을 때 나오는 모든 변들도 어떻게 나오겠어? 얘도, 얘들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겠지, 이제? 당연히 이렇게 나올 거고, 아래로 갈수록 어떻게 나올까? 이렇게 나오면서 요 변이 동일하게 가겠지. 어, 너무 좁아지면 안 된다. 같이 가야 된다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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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한마디로 뭐냐면 육면체가 이렇게 돌아도 아니면 이렇게 돌았다 쳐도 시점이, 윗모양이 시점이 같을 때는 이래 가든 이래 가든 아니면 이래 가든 시점이 윗모양이 같아도 이, 아, 이 모양은 달라도 이 시점이 같으면 어떻게 나와? 얘도 이렇게 나오고 얘도 이렇게 나오고 얘도 이렇게 나와야 되고 얘도 이렇게 나와야 되고 이 중심에서 구십 도가 정확하게 나오게 돼 있다는 거야.
뭔 뜻인지 이해되나? 안 되지? 뭔 뜻인지 이해가 안 된다 지금. 그래서 요 과정을 요때 설명했던 거야. 요 과정. 요 과정을 설명했던 거야. 잘 봐봐. 요거를 확대해서 보면 봐봐. 정육면체가 틀어지는데 어떻게 시점의 높낮이는 같지. 그러니까 어떻게 나와? 여기서 나오는 육면 이, 이 원기둥이 똑같은 형태가 나오는데 어떻게 똑같은 게 나오는도 육면체는 돌아가면서 형태가 틀려 보이는 거야. 근데 어떻게 눈높이가 동일하게 나오는 거야. 이렇게. 그러면서 원기둥의 중심에서 나누 나오는 요, 요, 요 수평선과 중심에서 끄는 요 수직선이 딱 구십 도가 돼야 돼. 요게 정확하게 마치 매칭돼야지 정, 요게 정사각형에서 나오는 원기둥이 나오는 거야. 시점이 높아져도 마찬가지야. 아니, 낮아져도 마찬가지야. 봐봐. 요런 정사각형과 요런 정사각형과 요런 정사각형에서 동일한 형태의 원기둥이 뽑아져 나와야 돼. 그 다음에 원기둥은 이 중심에서, 자, 이 중심에서 절대 뭐다? 구십 도를 만들어야 돼. 구십 도. 어, 뭐가 구십 도냐? 어떻게 그리든 간에 제일 튀어나오는 요 부분과 요 부분의 수평선과 중심에서 나오는 수직선이 딱 구십 도가 나와야 돼. 물론 실제 중심이 여기라는 건 아니야. 실제 중심은 여기쯤 가겠지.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얘는 이렇게 나오네라고 보는 거지. 이렇게. 그럼 X 치면, X 치면 일로 밀려 올라가지. 근데 모양은 딱 대칭이 나와야 돼. 이게 대칭, 대칭이 나와야 돼. 이 부분과 이 부분은 구십 도가 딱 나와야 되는 거야. 이것처럼 이게 돌아가면 형태가 틀린 거야. 그럼 이게 어떻게 수정돼야 되냐면 아마 이게 수정이 되면 이 길이가 더 짧아지고 이 투시가 더 짧아지면 아마 돌아올 건데 이거는 해봐야 되겠지. 보여줘야 되겠지.